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과 성전과 성령. 성경의 모든 흐름은 메시아 그리스도의 흐름이죠. 그런데 그 예표를 성전이라고 하는 보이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설명하시고 오늘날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설명하는 성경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 인생의 갈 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흐름과 성전, 그 둘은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떻게 하나가 되는가. 오늘 말씀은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이 뭐 쉽게 이야기하면 이방인이에요. 여러 가지 역사는 설명이 길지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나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러셨다. 성경의 주인공을 설명하기 위한 성전을 이방인 그 당시 최강대국의 왕을 세운다. 우리는 이 시대에 최강대국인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왜 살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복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다. 만약에 거기에 조금이라도 이해가 간다면 우리는 인생을 계획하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고 나 자신을 바라보는 눈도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직분과 능력과 권세와 당연성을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를 예표하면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을 세우고 계속해서 예고하고 있죠. 그 권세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가? 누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역사를 보면 가는 곳마다 일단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죠. 구약에 뭐 제사라고 그랬는데 그 이전에 제일 먼저 인간이 타락했을 때 창세기 삼 장에 피의 언약과 함께 짐승을 잡아 그 가죽으로 옷을 해 입히는 장면부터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복음을 설명할 때에 그리스도를 예표할 때에 성경은 성전이라고 하는 그 흐름을 보여줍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양을 잡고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런 식으로 번제를 드리고 전부 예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성전의 언약과 그리스도에 대한 관련성을 설명하는 것이 구약의 전부이고 구약의 주제이고 성경의 흐름이에요. 언약궤라는 게 나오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와 하나님께서 친히 써주신 십계명 돌판을 담아둔 언약궤. 그 언약궤를 그냥 메고 다니다가 이제 그 언약궤를 보관하기 위한 회막을 짓죠. 그럼 성막을 지어요. 그리고 마침내 성전을 다윗 시대에 와서 나는 이 백향목 궁전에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바람 부는 천막에서 지내다니, 이거 참 양심에 찔린다. 나는 좋은 집에 사는데 교회는 이게 뭐냐? 제대로 깨달은 거죠. 뭐 때문에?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열왕기상 팔 장에도 보면 죄에 대하여, 사죄의 기능에 대하여 왕, 선지자, 제사장 중에 제사장 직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성전에 대한 기도를 하죠. 솔로몬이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죄를 지었을 때 혹은 적군한테 패해가지고 도망갈 때 주께로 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성전에 엎드려서 주께 기도하여 간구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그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성전으로부터 되어지는 거. 우리가 왜 교회 옵니까? 매주? 아니 요즘 같은 온라인 시대에 집에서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해도 충분하고 혼자서 기도해도 충분한데 왜 성전에서 모입니까? 이유를 오늘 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역대하에도 심지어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이방인이라도 성전에 대한 절대 권력, 절대 주권자의 권세, 왕의 왕, 만유의 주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방인이라도 뭐라 그럽니까? 거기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성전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저 먼 데서 성전 바라보고 기도하거든. 요걸 까딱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요즘은 또 그쪽 쳐다보고 절하는 사람이 많죠. 공항에도 가면은요, 기도실이라고 간판이 있어요. 기도, 기도실 들어가 보면 맨바닥에 그쪽 바라보고 절하는 거예요.
몇 년 전에 내 카자흐스탄 갔을 때 저 짜르켄트라고 하는 북쪽 그 중국 접경 지역으로 가다가요. 어, 차를 타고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어떤 사람이 뭐 옆에 뭐 하나 끼고 멀쩡하게 강, 강변 쪽으로 막 걸어가요. 어, 한참 지켜봐서 쟤 왜 저러냐, 아무도 없는 데서 기도 시간이야. 무슬림. 뭐 쫙 펴더니 저쪽 쳐다보면서 막 절을 하는 거야. 그거 조금 이상하게 이해를 한 거죠. 어쨌든 여기에서는 그쪽을 바라보고 기도만 해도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때만 해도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이니까 절대 주권자의 권세, 능하신 팔을 펴서 응답하시고 이 성전에 엎드리는 모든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간의 목적과 기능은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그래, 우리가 성전됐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 말씀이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이에요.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데려오라. 성전의 흐름, 그리고 나. 심지어는 뭐라고 그래요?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 땅에서 온 마음과 뜻을 주께로 향하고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 주신 땅과 그들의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이 성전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솔로몬 시대에 예언을 합니다. 요 후손들이 엉뚱한 짓 하다가 포로로 잡혀가고 노예되고 속국되고 바벨론 강가에서 슬피 울며 시온성 향해서 노래 부르는 그 장면이 미리 여기에 예고되고 있어요. 그때도 하나님 용서해 주셔서 그들이 돌아오게 하십시오. 그 예언의 기도가 성취되는 장면이 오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쭉 들어가서 다니엘, 호세아, 하박국, 학개 연결되는 거예요. 성전과 함께. 성전의 기능. 왜 성전을 지으라 그랬을까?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성전을 그러면 내가 돈 벌어가지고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건축해가지고 짓냐? 아니요. 하나님이 하세요. 오늘 그걸 보여주는 거야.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민족도 아닌데 성전 지으라 그러고 나중에 보면 돈도 다 주고 빼앗겼던 금, 금그릇, 은그릇 다 주고, 물론 방해꾼은 있어요. 그러면서 성전을 지으라 그래요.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 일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냈죠. 대표적인 다니엘.
잡혀가서 다리오 왕 때 정말 왕이 무릎을 꿇을 정도로 멋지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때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전이 건축되어지는 겁니다. 그 시절에 다니엘 같은 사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 같은 사람들이 전부 다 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준 사람들이에요. 그 역사를 적어놓은 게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쭉 소선시죠. 전부 다 다니엘서부터 말라기까지 그렇게 연결돼요. 성경이. 시대적으로 성경을 알고 볼 때하고 모르고 볼 때하고는 조금 감동이 다르겠죠. 모든 구약에 등장하는 모든 선지자는 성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그죠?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슬피 울고 불쌍히 여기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선지자 중에 하나인 줄 알죠. 성전과 상관이 있어요. 예레미야도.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뭐야? 느헤미야에 보면 느헤미야 총독이거든요. 우리가 아는 그냥 도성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 스라야와 르엘리야와 뭐요? 사로잡혀갔던 사람이 다시 잡, 이 유다로 돌아올 때에 그 모르드개라는 사람의 이름이 여기 뜨잖아요. 무슨 이야기예요 지금? 성전과 상관이 있다. 모든 흐름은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 같은데, 유대인들이 죽다가 살아난 이야기 같은데 그 말이 아니에요. 성전 건축과 상관이 있어요. 왜 그렇게 하나님은 성전과 연관을 지을까요? 우리는 이 정말 시원하고 따뜻하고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이 사람들은 그걸 몽땅 잃어버렸어요. 왜? 등 따시고 배부르면 딴짓하거든요. 사람들이. 정말 기도해야 될 때는 기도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는 그 지경에 이르렀어요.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이건 누가 말한 거예요? 다리오 왕. 이 다리오 왕이 성전 건축을 하다가 훼방꾼들에게 의해서 멈추었을 때 다리오 왕이 다시 확인한 거예요. 너무 그 고레스 왕 시대에 내린 이 조서를 확인하고, 오, 진짜로 이런 일이 있었네? 아, 이건 정말 성전을 지어야 되겠네? 그렇게 하기 전에 누가 영향을 미쳤어요? 다니엘이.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요. 이게 다리오가 하는 말입니다. 이방 나라 왕이 영원히 변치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 하나님을 욕하는 자들, 무시하는 자들, 말 안 듣는 자들은 집안을 전부 다 거름더미로 만들어 버려라. 아니 이방인 왕이 그렇게 말한다니까. 그러면 뭐 때문에 그랬어요? 다니엘이 증거를 보여줬잖아. 사자굴에서 살아나오는 증거를 보여줬어. 그거하고도 이 성전 건축과 상관이 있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모든 흐름은 그리스도의 흐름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눈에는 교회라는 간판은 안 보여도 우리는 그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요 성전이다. 그게 믿어지면 성경을 보는데 많은 이해가 될 겁니다. 성전 건축의 축복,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학개서에 보니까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케 할 것이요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으로 말미암아 나타날 것이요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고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는요, 경제에 관해서나 모든 주권에 관해서 조금은 성전과 그리스도와 관련 지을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다. 네 거 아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영광이 나중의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뭐 때문에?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계속해서 뭐라고 그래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절대자의 말씀이니라. 아무도 변하지 못하리라. 그 하나님이 지금 믿는 자, 즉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게 성전의 축복이에요. 성전의 의미와 그러면 그리스도와 나 어떤 관계가 있나요? 성전이 어떤 의미인가? 대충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리스도가 도대체 누구신가? 계속 우리는 말씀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하는 게 아니고 계속 성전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성전이 무엇이고 그리스도는 왜 우리에게 필요하고 나는 누구인가가 대충 이어질 겁니다. 성전은 모든 것이다. 그리스도의 상징이다. 보이지 않는 성전과 보이는 성전.
성령이 거하는 전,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낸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 정말 명심해야 돼요. 고린도후서에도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왜? 우리가 얼마나 값어치 있는 존재냐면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신자나 불신자나 누구든지 그 앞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버렸어요. 왜? 누가? 이방인 왕이 다 주라고. 아니 자기하고는 상관도 없는데 중요한 거는 그 뒤에 나옵니다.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뭐 눈치를 조금 채기를 쳤어요. 그 사람들이 기도하면 절대로 해가 되지 않고 왕과 왕실에도 도움이 되는 것을 눈치를 챘어요. 기도의 위력을 봤어요. 누구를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그리고 적극적으로 성전 건축에 무한 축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성전을 위해서 뭐 돈 내고 노력하고 뭐 안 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이방인을 통해서도 한다니까요. 다 올라가라 이러면 다 올라가면 돼요. 절대 권위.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면 그곳에 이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얼마나 확실하게 딱 조건을 걸어요. 그 성전은 영원한 것이다. 그런데 이 성전이 싸그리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박살이 나게 사라진 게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보이는 성전으로서의 역할은 끝났다. 그리스도도 모르는 것들이 교회만 잔뜩 지으면 뭐하냐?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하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사는 지혜를 얻는 길은 말씀이 흐르는 예배입니다.
저는 개인적인 간증이긴 하지만은 제가 성경을 그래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하기 전에도 한국에 있을 때, 있을 때부터 해보면 대략 열 번 이상은 읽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한 이렇게 깨달음도 없고 그냥 읽었어요. 그래도 집사니까, 장로니까, 목사니까 성경을 읽어야 되지 않나. 한 열 번 정도는 읽었는데 그 이전에 읽었던 열 번보다는 그 이후에 읽었던 뭐 혹은 타이핑을 했던 그 다섯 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요. 이제 성경 똑같은 성경인데요. 많이 보신 분은 이제 눈치를 채겠지만 달라요. 한 번 볼 때 다르고 열 번 볼 때 달라요. 어떤 신학교에는 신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부산에 있을 때 팔십 번 성경 사 년 동안 일 년에 이십 번씩 성경 봐야 돼. 다른 숙제 다 하고 공부할 거 다 하고 이십 번씩. 그러면 한 달에 약 두 번꼴로 성경을 봐야 돼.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보려고 그래도 하루에 열 시간씩 봐야 돼. 성경 그렇게 보려고 그래도. 물론 나중에 조금 스피드가 붙어요. 내 기준으로 보면은요, 하루에 적어도 네 시간, 다섯 시간 이상 투자를 하면 일 년에 두 번이나 두 번 반 정도 성경 신구약 타이핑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서 하나님의 감추인 비밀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골로새서에 보니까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고 그랬어요. 성경은 똑같아요. 불신자도 읽어요. 무당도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중이 성경 읽는 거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성경 읽는 거하고는 달라요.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적어도 성전과 성경의 의미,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된 나, 그 위대한 신분이, 권세가 확인되고 체험되고 사용되는 멋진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시요 만유의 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성령 그리고 말씀의 흐름과 나의 신분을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살면서 그리고 나의 남은 삶이 말씀에 인도되며 성전에 붙들림 바 되어서 나의 소속과 나의 권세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언제나 그리스도의 편지를 전달하는 전도자의 축복이 누려지게 하옵소서. 그 일을 감당하고자 복음을 전파하는 데 쓰임받고자 오늘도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받으시고 축복하시고 복의 복을 다하시며 지경을 넓히시고 그들의 손길을 통하여 남미를 넘어 땅끝까지 정인의 길을 달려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베푸시는 경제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시고 온전히 인도하심이 이제 성전의 축복을 알고 말씀의 흐름을 알아 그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의 가슴속에 품고 있는 선교 현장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